이진 위크.
이진 위크.
네. 자, 이 피디님도 한 달간 잘 지내셨어요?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오늘은 젊어 보이세요.
네. 그죠? 네, 좀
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건가요?
아니요, 그냥 비도 오고. 아, 요새 계속 며칠 비 와가지고
<laughs> 네.
어,
아, 그냥 기분도 좀 다운되고 그래서 좀
네.
어,
산뜻한 파란색으로 한번 옷을 입어봤습니다.
네.
파란색 저스티스, 어, 정의를 또 삶과
음. 아, 인생에서 정의는 중요하다. 음.
아, 또 그런 의미시군요.
예, 예.
어, 네.
누가 너 패친이 보내줬어요. 네.
아, 예.
아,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
팔월에 행복했던 일 저희 한 가지씩 나눴는데, 네, 이 피디님은,
아, 예. 아, 저도 백신, 저는 이 차, 예, 이 주 전에 맞아가지고요.
아, 그러셨어요? 네.
어, 이제부터 이제 투명 인간이죠. 이제 그 인원에서 제한돼서,
어,
네.
예, 혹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뭐 자리가 하나 남는다 부르시면 됩니다. 예.
네.
네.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네, 네.
예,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 예.
술자리 말씀하시는 거죠?
뭐, 아니, 뭐, 예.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예, 그러면
네.
네.
오늘도 우리 이 피디님이 멋진 분을 한분 초청해 오신 것 같은데요. 옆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저희 이번 팔월 달 매거진 군산에도 굉장히 이제, 어, 군산에 훌륭하신 분들 많이 소개를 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특히 오늘 저도 오늘 이분을 안, 알고 지낸 지가 제법 되는데 오늘 보니까 누굴 닮았어요.
아,
그 기생충 박사 서민 박사님을 조금, 예, 닮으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궁금합니다.
네네네. 그, 예, <laughs> 바로 평화바람의 구중서 사무국장님이신데요. 이번에 그 칠월 십칠일인가요? 그 평화박물관이라는 데를 열었어요. 바로 여기 이 근처에 있습니다.
음,
예, 바로 옆에 그 동국사, 네네네, 동국사
아, 동국사 들어가는?
음,
입구에 예전에 그 여인숙이라고 이렇게 불렸던, 예, 갤러리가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예,
네. 맞아요.
어,
평화박물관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저도 가봤는데 진짜, 어, 너무 깔끔하고 세련되고 그렇게, 예, 만들었더라고요. 어쨌건 그 우리 사무국장님, 구중서 사무국장님 모셨고요. 그 약간 사담이긴 한데 이 동네가 이, 이 좁은 동네지만 여기에 사 대 종교가 다 있더라고요. 그 동국사 불교하고 바로
아,
네.
요 건너에 천주교,
아,
음,
예, 그다음에 교회도 있고 원불교도 있고.
맞죠.
그러니까 이 동네가 참 그 뭐랄까요, 기를 팍팍 받는 그런
음.
네.
동네가 아닌가, 예, 싶습니다. 이 월명동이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 또
그래서 바로
<laughs> 어,
그렇군요. 우리 월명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예.
네.
구중서 사무국장님. 박수로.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예.
구중서입니다.
아, 저도 평화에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청소년 평화운동이라고 해서 평화제도 꽤 많이 했었고, 꽤 오랜 시간 이런 활동들을 해왔는데, 그래서 이번 코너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구중서 국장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자기 소개하고 잠깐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저는 평화바람이라는 평화운동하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구중서라고 합니다. 그 평화운동은 그냥 어려운 거죠, 사실은. 그리고 이슈도 안 돼요. 어디 가서 매일 그냥 몸빵하고 전경들한테 밀리고 잡혀가고 <laughs> 벌금 내고 뭐 그렇게 사는 겁니다, 사실은. 뭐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가치를 지향하는 것이다.
아,
평화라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어, 몸빵 하니까 요즘에 그 몸빵 되게 유행했거든요. 아, 넘어갈게요. 잘, 잘 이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자, <laughs> 그냥 넘어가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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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먼저 이 평화바람에서 하는 활동에 대해서 간략히 좀 소개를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사무국장님이라고 소개를 했거든요. 근데 아까 대화를 나눠보니까 평화바람이라는 조직은 위계가 없고 그러니까 위아래가 없는 거죠. 평화적으로.
예, 저 서로 그 뭐랄까 평등한 관계 속에서 이야기를 하자 해서 똑같이 그냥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위아래가 없고, 예. 네. 예. 어, 근데 저희가 이제 국장님이라고 소개하는 이유는 국장님이라는 호칭을 칭하는 조직 단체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거라고 알고 있는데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어.
예, 예, 저기 제가 겸업을 한 여섯 가지 하고 있는데 그중에 사무국장 하고 있는 것은 군산 미군기지 우리 땅 찾기라는 시민 모임의 사무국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운동 하시는 분들 저를 대부분 이제 사무국장님이라 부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여섯 개가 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뭐 다 얘기하면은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하나 정도.
아마 본인도 못 외울걸요?
아, 그,
아니, 조금 약간 이준우 피디님하고 많이 비슷하세요.
본인도 못 외워.
예, 어,
두 분 다 서민 닮았다고요?
아, <laughs>
생긴 건 아니잖아요. 네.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인권 감수성이 아예 없는 거죠.
네.
예.
인권 감수성 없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늘 첫 시간인데, 자, 자, 그러면 일단 여섯 개 단체 활동을 하고 계시고, 우리 땅, 미, 군산 미군기지 우리 땅 찾기 시민운동 모임의 사무국장님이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여섯 가지 활동 중에 평화바람 활동도 하시고 계신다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죠.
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그죠? 그리고 이 평화바람이 도대체 어떤 활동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평화바람은 이천삼 년도에 이라크에 우리 한국군인을 파병하겠다라는 이제 노무현 정부 때 그런 것이 결정이 났어요. 그래서 그 국회 비준을 반대하기 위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한국 군인이 젊은이들이 꼭 전쟁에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파병을 반대하자.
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베트남 파병을 해서 가해국이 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젊은 사람들이 전쟁에 나가는 걸 막자 해서 이천삼 년도에 생겼고, 지금까지 이제 뭐 좀 시대적으로 좀 유명했던 것들은 아무래도 뭐 대추리에서 평택 미군기지 확장 저지 싸움이라든가 지금 강정에서 해군기지 반대 싸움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유명할 것 같고요.
예, 음, 음,
그리고 노동자들하고도 연대 활동 꾸준히 해왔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여러 가지 현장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요즘은 이제 또 군산에서는 또 군산 미군기지 문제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또 생태적인 문제들도 함께 같이 이야기를 하고 뭐 이런 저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저희는 그래서 저희 우리는 이제 저희가 여섯 명이 이제 정회원들이 있는데 그 활동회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게 활동한 사람들이 우린 대체 누구냐, 우리 정체성 뭐냐 그랬더니 같이 먹고 자고 해요. 여섯 명이 서로 성도 달라. 성별도 있고 다 다른데 그래서 우리는 경계 가족이다. 지금 현 시대에 얘기하는 가족 구성원의 그런 경계는 아니고 우리는 활동을 위해서 모여있는 경계 가족이다.
아,
그렇게 표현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저희는 이제 뭐, 세상에 어려움이 있을 때 한번 달려가는 그냥 일일구 같은 존재들이다. 우리는 아까 얘기했는데 몸빵의 정신을 가지고 가서
아,
어,
한번 최전선에서 함께 서로 이야기하고 아픔을 같이 나누면서 서로 함께 가는 그런 존재들이다.
어.
이렇게 좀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굉장히 의미 있는 조직인데요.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나 청취자들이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해하는 바로는 평화바람이라는 조직이 이라크 파병단이 생겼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걸 저항하거나 시위하고 평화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였고, 거기 조직에 대한 부분들은 위계는 존재하지 않은데 회원들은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그 안에서 여섯 명의 활동가들이 실제 활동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다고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군산에서 이제 두 명, 서울에 한 명, 그 다음에 제주도에 세 명이 이렇게 각자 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모여서 활동을 하고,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모이는데 정기적으로 모여서 회의를 하고 또 헤어져서 각자 또 활동을 하고 뭐 이렇게.
음, 아, 아. 부장님, 그럼 거기 대표님은 어떻게 되세요? 대표님이 계신 건가요? 아니면 이건 다 수평적 조직인가요?
아니, 대표적인 상징적인 인물이 있는 거죠. 저희한테는 문정현 신부님이라는 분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예. 문신부님 제주도에 계시죠?
예, 예, 제주도에도 계시고 이제 군산에도 왔다 갔다 하고 계시죠, 요즘은.
아, 그러세요. 그, 이 피디님께서도 평화바람의 회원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함께 활동 뭐 이런 거, 기-
아니, 아닙니다. 아니, 아니요. 저희, 저는 평화바람이 아니고요.
예.
평통사, 평화통일 여는 사람들.
아, 평화자는 같은데,
즉, 예. 문정현 신부님이 그쪽 대표시면 저희는 문규현 신부님이, 예.
아, 동생분이,
그 신부님이 이제 대표님으로 계시는 <laughs> 문 신부님들이 다 그렇게, 네.
예.
아, 대통령도 분이시고, 평화운동도 분이시고.
어쨌건, 네네네. 그래서, 예, 저희 군산에 이제 그, 어, 박은옥, <laughs> 박은옥 대표님이 지금 군산 평통사 대표님이시고, 예, 저는 이제, 어, 평통사고 이분은 이제 뭐였죠?
네.
예, 평화바람이시고, 네.
평화바람. 네.
그러시면 안 돼요. 정확히 단체 이름을 알아주셔야지.
<laughs> 네네네.
<laughs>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네.
그, 그러면 국장님, 예, 아까 국장님 활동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좀 꽤 알고 있거든요.
하도 많으셔서 단체가. 예.
활동하는 게 굉장히 다양하면서도 이제 몸으로 진짜 움직이시는 활동가세요. 활동가시면서 실천하시는 분들이어서 아주 존경스러울 때가 꽤 많아요. 정말 주변에서 보면서도. 일단 평화박물관의 건립 이유나 과정, 요즘 어떤 일들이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여인숙이라는 그 문화예술 하는 어떤 그 갤러리 활동을 하다가 그 평화바람에서 인수하고 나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전시회가 지금 열렸던 거, 저도 지금 거기 계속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청소년, 청소년들과 함께. 근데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평화박물관으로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 과정이나 이유나 내용들이 있을까요?
예. 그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그 군산에 미군 기지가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꼭 둘, 둘러봐요. 이렇게 마을은 어떻게 변했는가, 미군 기지에는 또 어떠한 형태적인 변화가 있는지를 모니터링을 하거든요.
음.
일 년 동안 모니터링을 했는데, 아, 그만 이거 일 년 동안 한 걸 어떻게 사람들한테, 시민들한테 알릴까라는 고민을 하게 돼서 그냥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자료라든가 사진을 전시를 해보자 해갖고 안녕하재라는 전시를 여인숙에서 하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인숙에서 하면서 어, 여인숙 하고 있는데 그때 또 신부님이 우리가 하니까 와서 딱 보더니, 야, 이런 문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그때 여인숙이 또 나와 있었어요. 또 매물로. 예, 예, 매물로 나와 있어가지고 그 당시 여인숙 대표님하고 얘기를 해서 그걸 매입을 했죠.
매물로요.
우선 빚을 져가면서.
음,
그러면서 우리는 그곳에 어떠한 작품들을 전시를 할 거냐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그럼 우리 평화 바람이니까 이름부터 평화 바람 부는 여인숙으로 부-, 바꾸자. 그래서 평화 바람 부는 여인숙이라는 갤러리를 만들었고, 평화 바람 부는 여인숙에서는 평화에 관련된 콘텐츠를 중심으로 전시를 한다. 그리고 나서 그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 군산 지역사회를 위해서 동아리들이나 이런 곳에서 할 수 있게 오픈을 해준다.
음,
이런 원칙을 정하고 이제 십구 년, 이십 년을 이렇게 하고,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작품 계속 섭외하는 것도 힘들고요. 섭외하고 나서 또 돈도 많이 들고 이게.
예.
예, 그리고 뭐 행사를 하고 또 계속 기획을 해야 되고 좀 힘들기도 한데, 근데 우리가 하는 얘기가 계속 비슷비슷한 거예요, 얘기들이. 너무 비슷비슷한 얘기들 계속 하는 것보다 차라리, 어, 진짜 그 뭐 박물관에 있는 뭐 돌덩어리라든가 아니면 고대 뭐 흙, 도자기나 이런 것들, 그런 유물이 아닌 평화라는 가치를 가지고 군산에 미군 기지가 있는데 이 근대문화 역사를 사람들이 여행을 와서 먹고 그거 보고 간다. 근데 우리 사실 군산에 또 아픈 부분이 군산 미군기지라는 건데 이걸 좀 심도 있게 이야기하면서 상설전으로 가자.
음, 아,
그런 얘기들을 해갖고 저희가 작년 십일월 달부터 한 사월까지 거의 어떻게 이 박물관 꾸밀 거냐 이런 논의들을 해갖고 박물관을 간다 결정하고 그런 내용도 계속 꾸며가면서 해서 지금의 이제 박물관을 만들었죠.
아, 그렇군요. 우리 이진우 피디님도 문화예술 전문가시잖아요.
네. 아, 저는 뭐 그냥
아, 전문가라고 <laughs> 하세요, 빨리.
저는, 저는, 저는 그냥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옆에서 뭐 곁다리죠 뭐.
<laughs> 그냥 여기 피디님. 네. 근데 평화박물관에 가보셨죠?
어, 예. 예. 아, 가봤죠.
네, 가보셨는데 어떤 느낌이었어요?
아니, 되게 세련됐어요.
가보시고 나서.
혹- 가보셨잖아요.
아, 그러면 아니, 저희는 가봤는데 전문가가 본 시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예. 아유, 그래서 제가 이 방송 전에 여쭤봤어요. 전체적인 디자인 컨셉이나 이런 거 누가 잡았냐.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어,
그랬더니 뭐 그 디자인 쪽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와서 전체 컨셉도 잡고 뭐 로고도 잡고 이러셨다고.
음,
그 안에 내용, 그 안에 이제 그 전시 구성도 되게 훌륭하고요.
군산에 이제 관광객들 많이 오시는데 한 번씩 오시면 꼭 한번 들려봤으면 하는 공간이에요.
음.
네.
이 박물관이 혹시 이 대표님이 지금 문화 쪽에 컨텐츠도 좀 많이 있어요.
네.
디자인 또 전문가시잖아요.
자꾸 저를 전문가로 만들지 마세요. <laughs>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아, 제가 전문, 전문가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네.
<laughs> 그 어떻게 활용됐으면 좋겠어요? 지역사회에서 보실 때.
저는 이게
일단 관광객 오는 건 당연한 거고 구체적인 내용들로.
네네. 그리고 학생들이 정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어떤 몇 학년 정도 되면 한 번씩 여기를 꼭 들려서 어떤 교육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좀 발전시키면 좋지 않겠나.
음. 예, 예. 음.
그럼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어, 어.
왜냐면 우리가 군산에 살면서 이 군산 미군기지나 이런 지금 상황들을 잘 모르잖아요. 저도 사실 잘 몰라요. 거기 이제 뭐 하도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거기 그 나무 한 그루, 상징적인 나무 한 그루가 지금 남아 있다 뭐 이 정도 뉴스를 통해서 이제 듣는 거지.
하제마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잘 모르니까 지금 전시되는 그 내용들, 지금 그 평화박물관 안에 그런 내용들 전시들이 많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보면서 우리가 군산에 살면서 군산 내용들은 좀 많이 알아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저도 그 부분이 좀, 예, 화면 나오는 내용들이 지금 화면에 뜬 부분들이 박물관 안 내용
저 화면이 지금 저건가요? 네, 박물관 안에 내용.
네네, 네.
같고요.
네.
네.
아, 저도 지금 구중서 국장님 좀 알기 때문에 어떤 활동을 하는지 저는 좀 알거든요.
네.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 게 일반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 시민들이나 이런 분들은 활동을 전혀 모르세요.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극소수의 운동하시는 분들은 활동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 여기서 역설적으로 너무 이쁘고 아름다운 좋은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저기를 거점으로 해서 운동의 영역을 좀 넓히고 홍보하고 안내하는데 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고 같이 제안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셔서 이제 박물관 구경하시고 동국사도 구경하시고 뭐 이 동네 볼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음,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그런데 박물관 그냥 들어가도 돼요? 저도 밖에서 박물관으로 바뀐 건 봤는데, 뭐 그냥 들어가도 되나? 생각은 듣고 못 들어갔었거든요.
너무 고급져서 그렇죠.
아, 아,
예.
네, 이거 뭐 그냥 갈 수 있나?
공짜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예,
<laughs>
<laughs> 네,
너무 고급, 이게
공짜냐고.
무료냐고 물어보는 건데.
너무 고급지면, 너무 고급지면 약간 들어가기가 좀 겁나.
아, 그렇죠.
왜 그 명품관 들어가는 느낌처럼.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너무 잘 지어놨더라고요. 밖에도 그렇고.
뭐 새로 진 건 아니니까 리모델링 하는 과정 속에서 돈을 좀 투자하면 다 깔끔해져요, 어디나.
그렇죠. 예, 예.
모든 건
아, 네.
네.
돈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주로 이제 어떻게 아까 회의를 굉장히 길게 했는데 그럼 주로 타겟 관람객층 어떻게 볼 거냐?
음.
그냥
저기 일단 공짜인지 먼저 대답을 좀.
어, 공짜죠, 물론.
아, 네.
아, 관람 그리고
그게
<laughs> 네,
예.
궁금하셨잖아요. 네네네.
궁금했어요.
공짜인데 저희가 그 후불제, 후불제 후원함이 있어요.
네.
그래갖고 나가실 때 그냥 나가셔도 되고 뭐 주머니 돈 좀 있으면 넣으시고 뭐 아유 이런 데는 계속 꾸준히 발전해야 돼. 그러면 씨엠에스 하나 써주시고 뭐 이러시면 돼요.
아, 예, 일단 무료 관람이긴 하지만 그거 보고 감동이 있거나 활동 평화운동에 좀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후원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예, 적극 후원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국장님, 그 앞으로 평화박물관 활용 계획이나 관련 사업들이 좀 있으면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저희가 주요 타겟층은, 주요 관람객층은 학생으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현장 학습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교육 프로그램을 하는 곳이 되겠다.
음, 아,
그래서 학생들이 이론적으로 학생에서 수업하는 것, 그다음에 눈으로 볼 수 있는 곳, 그다음에 또 하나가 군산 미군기지라든가 새만금 갯벌을 직접 현장에 가는 것.
음, 아,
이 세 가지를 엮어서 그래서 학교에서 평화 문화 평화 문화 마을 만들기라는 평화교육 저희 또 커리큘럼도 있거든요. 가서 몸으로 배우는 평화교육 커리큘럼이 그런 것까지 다 연동되는 교육의 장으로서의 평화박물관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한국에서 뭐 여러 가지 사회 운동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도 한 번쯤 다시 돌아보면서 우리 운동들이 어떻게 가고 있는가 이런 부분을 알 수 있는 곳으로서, 그리고 지나가시고 오고 가시는 분들이 소비만이 아니라 아 이런 아픔들도 우리 주위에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관광객에게 약간의 홍보성, 이러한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박물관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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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방학된 학생들을 상대로 하는 도슨트 프로그램을 해요. 그래갖고 벌써 일기는 벌써 했어요.
음,
일기들이 직접 그 아까 얘기한 두 가지 프로그램, 기본적으로 우리 박물관의 내용들을 보고 그다음 현장 가서 한번 보고 나서 학생들이 직접 설명하는 거예요.
음,
이제 자기가 느낀 것들, 배운 것들을 이것을 딱 설명하는 도슨트 과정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또 나포 중학교하고는 지금 이 평화문화마을 만들기 그 프로그램 좀 들어갔는데, 이거 첫 번째 저희가 가장 중요시하는 것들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다양한 거기서 공간을 활용해서 뭔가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얘기하시면은 저희 공간을 열어드리고, 또 저희도 계속 개발하고 프로그램 개발하고 그런 역할들을 할 겁니다, 앞으로도.
아, 아,
아니, 저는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굉장히 공감이 가는 게 군산 우리 관광의 기조가 그 역사를 기반으로 한 그 근대 역사 관광이잖아요.
네.
그런데 실제로 와서 사실 어, 어떤 받아가는 컨텐츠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예,
예, 그렇잖아요. 근데 와서 아이들 손잡고 이제 군산에 놀러 와서 뭔가 하나 좀 이렇게 교육적인 컨텐츠를 받아가는 게 군산이 앞으로 지향해야 될 관광 목표를 그렇게 잡는 게 옳은 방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말씀하신 게 굉장히 공감이 되네요.
아, 저도 공감을 하고요. 저희 청소년들 작년에 하제말 프로젝트 한다고 자문도 구하고 따로 움직이고 했었는데 달그락하고도 연결하면 이- 이웃이니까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평화운동이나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그 달그락하고도 아마 꾸준히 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는 아까 평화문화마을에서 이제 평화교육이란 것이 또 있어요.
네, 네, 지속적으로.
그건 이제 뭐 이론을 막 수업하는 건 아니고 몸으로 다 배워요.
음,
몸으로 게임 같은 걸 하면서 그 느낌을 이야기하면서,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사람을 이제 약간 무시하는 게 있잖아요.
음,
그것을 역할극을 해요. 그런 것.
아, 무시하는 역할을.
어, 예.
아, 저 같은 사람 꼭 배워야 돼.
예.
저 같은 사람 꼭 배워야 되겠네.
그, 그리고 나서 무시를 당했잖아요.
와. 네.
예.
그 기분이 어땠냐라고 이제 그러면, 그러면 역으로 생각하면 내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아, 기분 더럽죠. 아, 야.
느끼는 그, 그런 식으로 약간 약간 발상을 전환시키거나 내가
아, 그, 그,
아,
흔히 할 수 있는 실수들이 어떻게 보면은 다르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하는 그런 교육 콘텐츠가 있거든요.
예. 예.
달그락에서 저희하고 한 팔 강이든지 십육 강 해주시면은 예, 가능합니다.
십육 강이요.
그것도 같이 몸으로 배우면서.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해 마시고요. 그 뭐 무시한다는 건 사람 진짜 무시하고 하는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저 평화교육 프로그램들 개발도 하고 많이 해봤는데 그런 내용의 컨텐츠가 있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다고 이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하여튼 오늘 두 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달도 이 대표님 기대가 됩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오늘 두 분 수고하셨고요. 마지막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사하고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